서산 테크노밸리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금호 어울림이 드리는 새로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 변화의 첫걸음, 교육특화단지 에듀퍼스트 프리미엄. 자연이 공존하는 에코폴리스, 첨단 산업이 있는 스마트시티, 육천육백여 세대 대단지 자족도시 속 원스톱 라이프. 서산 테크노밸리의 완벽한 프리미엄, 그 변화가 시작되는 곳에 Change the Life, 서산 금호어울림 에듀퍼스트입니다. 칠백이십오 세대의 대단지로 구성되는 서산 금호어울림 에듀퍼스트는 교통 일 번가입니다. 서산 테크노밸리는 서해안고속도로 제이 서해안고속도로와 인접해 있으며 단지와 직접 연결된 칠십 번 국도를 통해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산 당진간 고속도로의 개통으로 서울 수도권을 비롯해 전국 주요 도시로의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산업단지 배후 주거지인 테크노밸리 내에 위치한 서산 금호어울림 에듀퍼스트는 산업단지로 통하는 이십구 번 국도와 최근 개통한 삼십이 번 국도인 음암, 성현간 도로를 끼고 있어 쾌속 출퇴근길과 함께 사통팔달의 미래가치가 기대됩니다. 새로운 주거문화를 디자인하는 서산 금호어울림 에듀퍼스트는 교육 일 번가입니다. 도교육청의 승인으로 이천십칠 년 삼월 서산의 명문 성현초등학교가 단지 앞으로 확장 이전해와 있어 한층 더 안심되고 수준 높은 교육 환경을 제공하며 성현중학교는 물론 서일중학교와 서일고등학교까지 차량으로 통학 가능한 거리로 아이들을 위한 최고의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연 속 그린라이프 서산 금호어울림 에듀퍼스트는 에코 일 번가입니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단지 설계로 아이들의 바른 성장과 바른 교육을 돕는 에코단지로 설계했습니다. 또한 소통 공간인 커뮤니티 존과 놀이공간인 이큐 플레이존, 운동 공간인 아웃도어 그라운드와 자연산책로인 에코 트레킹 로드는 아이들과 함께하는 자연을 담은 공간으로 구성했습니다. 열린 소통의 중심 서산 금호어울림 에듀퍼스트는 커뮤니티 일 번가입니다. 일 층에는 안락한 케어 커뮤니티 공간이 들어섭니다. 아이들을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보육 공간인 키즈 케어 커뮤니티와 실버 세대가 모임에서부터 동아리 활동까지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시니어 커뮤니티는 삶의 질을 높입니다. 지하 일 층에 들어서는 culture 커뮤니티 공간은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작은 도서관, 라운지 카페, 다목적실, 주민회의실로 구성되며 문화로 누리는 힐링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방문객을 위한 게스트하우스는 입주민의 자부심을 높이는 금호 어울림의 세심한 배려입니다.
아름다운 생각으로 소중한 믿음을 지켜갑니다. 아름다운 행동으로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갑니다. 아름다운 기업 금호건설이 당신과 함께 서산 테크노밸리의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미래 가치를 창조하는 기업 금호건설이 서산 테크노밸리를 이끄는 일곱 가지 가치를 서산 금호어울림 에듀퍼스트로 전합니다. 가장 완벽한 서산 테크노밸리를 누리세요. 서산 금호어울림 에듀퍼스트.